2025년 6월 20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통합적 라이프스타일 의학 처방에는 접지가 포함되어야 한다. 연구 및 임상관찰 검토에 대한 연구 가로 9 가로 결론. 웬디 매니고즈 마사지 치료 내과 의사, 트레시 라츠 정신과 의사, 로빈 얼로이 가정의, 키몬 카마이 침술의, 그레고리 멜빈 영상의, 드로우 시나트라 마사지 치료 의사. 좋은 아침입니다. 지난 8회의 아침 편지에 이어 다음은 위 논문에 포함된 임상의사들의 접지를 이용한 마지막 임상경험과 토론 및 결론 부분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상관찰. 이 섹션에서 저자들은 임상치료 과정에 접지를 포함시키는 것에 대한 개별적인 관찰과 경험들을 공유합니다. 6. 드로 시나트라, 밀밸리, 캘리포니아. 저는 2011년부터 환자들을 접지시켜 왔으며 접지를 환자들을 위한 종합적인 생활방식 프로그램의 논리적이고 생산적인 한 부분으로 간주해 왔습니다. 식단과 보충제, 스트레스 감소 및 운동과 관련된 환자 프로토콜과 접지를 맞춤화합니다. 접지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더 완벽하게 만들고 결과를 향상시킵니다. 모든 사람들이 물 마시기, 좋은 음식 먹기 등 각자의 건강을 위해 해야 하는 기본적인 생활 치료의 한 부분으로 접지를 포함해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으로는 환자들이 가능한 많은 시간 밖에 나가 맨발로 걸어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누구나 이 맨발 걷기 활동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그들은 맨발로 걸을 수도 있고 맨발을 잔디 위에 놓고 의자에 맨발로 앉아 있어도 됩니다. 이것은 간단한 치료일 뿐만 아니라 돈도 안 드는 무료입니다. 날씨와 조건이 허락하는 한 나는 환자들에게 하루에 적어도 10분에서 20분, 그리고 가능하다면 더 오랜 시간 맨발로 걸으시라고 말합니다. 접지 휴식을 취하라고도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는 자연 속에 있을 때나 접지하고 있을 때 또는 둘 다에 해당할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맨발로 걷지 못하는 사람 또는 걸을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실내 접지용으로 개발된 제품들의 편리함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은 그러한 접지 제품을 구매하는 데 비용이 들기는 하지만 집안에 앉아 있거나 잠을 자는 동안 계속적으로 접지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일하면서 접지를 할 수 있습니다. 밤에 접지하는 환자는 잠을 더 잘 또는 더 깊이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즉시 잠에 빠지고요. 사람들은 그렇게 접지한 후 그들의 수면이 더욱더 편안해졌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나는 접지 밴드나 접지 패드를 사용하는 환자들이 국소 통증, 가로 건염, 활액낭염, 관절염, 부상, 가로 등에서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보고하는 것을 종종 보아왔습니다. 한 가지 예는 팔꿈치 힘줄염이 있는 65세 여성 환자로 매일 약 1시간 동안 접지 손목 밴드를 사용했습니다. 그녀는 2주 후에 통증이 약 50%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치료 프로토콜은 접지, 천연 항염증제 및 조영제 수치로 구성되었습니다. 나는 섬유 근육통이 매일 접지에 잘 반응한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수면 중 접지에 대한 나의 권고를 따랐던 45세 여성 환자가 한 예입니다. 약 한 달 후 그녀는 몸의 통증이 크게 개선되었고 밤에 더 푹 잘 수 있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나는 침을 놓는 동안 접지된 환자들이 단순히 침만 사용했을 때보다 더 깊은 이완된 치료를 받는 사실도 관찰했습니다. 침 안팎의 감각은 변하지 않았지만 접지 시 테이블 위에서의 환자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토론. 접지의 적용. 라이프스타일 개념으로서 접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적용의 단순성입니다. 맨발로 야외에서 걷는 것은 분명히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잔디, 공원, 마당 또는 모래 해변이 이상적인 위치입니다. 또 다른 옵션은 맨발로 정원을 가꾸는 것입니다. 땅에 손을 대는 것만으로도 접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지금까지 가장 편리하고 인기 있는 접지의 장소는 가정 및 또는 사무실 내부로 앉아서 가로 일하거나 휴식을 취하거나 가로 또는 잠자는 동안 접지를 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접지는 업무의 수행이나 잠자는 것 두 가지 모두 어느 활동도 방해하지 않으며 매일 여러 시간에 걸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접지 제품들은 벽면 콘센트 가로 가정이나 사무실의 접지 시스템에 연결됨 가로의 접지 포트에 삽입되거나 외부 땅에 박아놓은 접지봉에 부착된 코드와 연결하여 땅과 접지합니다.
임상의사는 전도성 의자, 접지 매트 및 접지 패드와 같은 접지 제품을 사용하여 30분 이상의 세션 동안 병원 (예약 전후 대기실에서도) 에서 환자를 접지시킬 수 있습니다. 임상의사는 병원에서 판매하는 보충제와 동일한 방식으로 접지 제품을 판매하도록 선택할 수도 있고 환자를 외부 판매 업체로 안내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 접지는 광범위한 생리적 영향을 미칩니다. 접지한 이후에는 약물 복용량을 모니터링하여 조절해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접지는 적절한 혈액 희석 효과가 있으며 갑상선 기능과 혈당 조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접지에 대한 전체 이야기는 맨발 걷기와 접지에 관한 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연구 논문 등 업데이트는 정보 웹사이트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결론. 진행 중인 접지에 대한 연구들에 따르면 접지는 생리학의 기초와 기반 이론을 보강합니다. 전 세계적인 질병 및 통증의 질곡이 점점 더 심각해지면서 그러한 질병들의 효과적인 예방 및 생활 습관의 실천을 촉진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그러한 실천에는 접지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접지는 현대사회를 괴롭히는 전반적인 질병의 장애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큰 잠재력을 지닌 자연의 잊혀지고 중요한 측면인 지구의 치유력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의 말. 저자는 이 기사 작성에 도움을 준 어싱 인스티튜트의 마틴 주커에게 감사합니다. 자금 조달. 이 논문은 공공상업 또는 비영리 부분의 자금 지원 기관으로부터 어떠한 특정 보조금도 받지 않았습니다. 한편 무안 전남도의회 맨발걷기 정책포럼 후 참가하신 한 회원님의 증언을 유튜브 맨발걷기 치유사례 291 맨발 4개월 고지혈 고혈압 모두 정상으로 황미옥 가로 53세 가로로 올려놓았사오니 많이들 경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당시 토요일 대모산에서의 저의 오프닝 강의와 접지이론 강의를 각각 유튜브에 아래와 같이 올려놓았사오니 경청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